저희 수연이 아직 아가랍니다.
저 원래 기계 이런 거 완전 잘 다뤄요. 근데 이게 왜 안 되죠?
디, 디베야? 관계자분들은 <laughs> 사용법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이게 왜 안 돼요?
어, 그래, 이거다. 이거지, 이거지.
우리가 땡기자. 직접 조절하면 되지. 자, 일로와.
야, 왼쪽으로 조금만 가.
야, 보이지도 않는다.
안 입어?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쩌다 찐친입니다.
찐친입니다. 다시. <laughs>
하나, 둘, 셋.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어쩌다 찐친입니다.
찐친입니다.
다시.
<laughs>
안녕하세요. 우리는 어쩌다 찐친입니다.
찐친.
아, 아, 그래, 어쩌다 찐친하자.
여기까지 다 같이 하는 거야.
찐친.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우리는 어쩌다 찐친.
찐친. 안 맞다, 안 맞아.
<laughs> 그냥 해. 지금 저희는 저희 에어비앤비 숙소에 있는데요. 저희가 요번에 이걸 촬영하기 위해서 팀복을 여러 개 맞췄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거를 소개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보여드릴 제품은 저희가 어제 입었던 맨투맨인데요.
빠밤.
빠밤. 이게 보시면 여기에 저희 이제 진담 프로젝트 이름이 있고, 어? <laughs> 당황. <laughs> 등판에도 이렇게, 이렇게 저희를 나타내는 그런 일러스트가 들어가 있답니다. 그래서 저희 멤버별로 색깔을 다르게 해가지고 은지는 노란색, 저는 주황색, 주연이는 보라색으로 맞췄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별 기대는 안 했는데
이쁘죠?
이쁘죠?
그렇긴 한데 옷의 질이 막 좋은 건 아니다.
탐나죠?
는 것이었습니다.
괜찮죠?
그리고 다음은 아니 제작한 거를 먼저 다 보여줄게요.
뭐야, 너무 귀여운 거 아이가?
다음은 저희가 제작한 또 후드티가 있는데요.
아! 어, 이쁘다.
후드티는 뭔지 질이 네.
빠밤.
저희가 사실 새 옷을 다 세탁해서 입어야 되지만 저희 제작 일정상 옷을 급박하게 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잘 보시면 살짝 초록빛이 도는 게 마치 삶은 달걀 같네요.
이거 진짜 디자인이
근데 이건 진짜 잘 나왔다. 이거 약간 색깔 효과가 있는 건가?
자, 이제 등 맞아, 맞아.
약간 이거는 먼지가 잘 안 보이고 이건 먼지가 좀 잘 보이잖아. 그래서
등판을 좀 보여주세요. 근데 좀 이게 그냥
재질이 원래 이런 건지 아니면 원래 부풀이 이렇게.
어쨌든 자, 한 명 먼저 보여주실까요?
네, 이거는 저희 후드티이고요. 저희 앞면에는 원래 재질이 이런 것 같아. 약간 이렇게 또 어김없이 진담 로고가 있고요. 뒤에 등판이 이것도 포인트죠. 사이즈. 네, 이렇게 진담 돼 있고 이 그림은 이제 지도, 지도 그림이에요.
얘 너무 이뻐.
그래서 이렇게 후드티까지 총
지도 일, 지도 지도 일, 지도.
<laughs> 하하, 저희 은지란 친구는요, 드립게이 거의 능력이 무궁무진한 친구입니다. 여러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laughs> 이것까지 저희 이 종 제작을 했고, 그리고 다음은 그냥 일반 스트리트 브랜드에서 산 트레이닝 세트가 있습니다.
얘 진짜 이쁘다 이거.
이제 위아래 또 이렇게 귀여운 일러스트가 자수가 있는 제품인데요.
자, 어디서 구매했다 하셨죠?
무신사 중에서 피스메이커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어요.
맞습니다.
어, 이거 귀엽다.
<gasps> 오, 너무 귀여워.
사랑해. 아, 여러분 셀럽도 다 무신 사랑해.
보이시나요?
우리 어쩌다 찐친도 다 무신 사랑해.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구매한 제품이고요. 이건 이제 여기 귀여운 이런 자수와 그리고 여기 앞에도 귀여운 자수가 있어서 일반 트레이닝복이랑은 느낌이 좀 다르고 좋아서 주현 씨 좀 안으로 좀 들어오세요.
이게 너무 좁아요.
아, 아, 이렇게 옷을 빼야 돼. 사각이 좋아서. 네. 그래서 이거는 윗도리.
윗도리 도리도리 윗도리.
이거는 약간 아노락 같이 이렇게 지퍼를 내려서 입는 맨투맨 재질의 제품이고요. 와, 이건 진짜 조금 생각보다 많이 짧긴 짧다.
그러게.
이거는 꼭 약간 조금 크롭한 기장의 제품입니다.
내한테 딱 맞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게 근데 사이, 인기가 많다 보니까 사이즈가 잘 없어가지고 은지는 회색 M을 원했는데 <laughs> 블랙 M을 구매하게 되었고, 저는 사실 블랙 라지 사이즈를 사고 싶었는데 없어서 회색 M, 아, 회색 라지 사이즈를 샀고, 주연이는 원래 사고 싶었던 회색 라지 사이즈를 사게 되었습니다.
음. 낭낭낭낭낭.
그래서 이렇게 간단히 소개를 했고, 저희 그러면 오늘 둘째 날은 요 트레이닝복 위아래 세트를 입고 지금 빨리 소쿠리섬으로가 아니고 그 전에 <laughs> 웅천읍성으로 떠나 볼까요?
간단해요. 보겠습니다. 우리 일단 이렇게 점프해가지고 옷을 한번 갈아입고 와볼까요?
아, 그래 그래 좋아요.
<laughs> 자, 하나, 둘, 셋. 아!
아, 이렇게 일어나야 돼?
아니, 괜찮아.
괜찮아?